오십 대가 부자 되는 세 가지 돈 습관. 지금 시작하면 늦지 않습니다. 오십 대에 부자가 될 수 있을까요? 대부분은 불가능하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저는 지금이라도 부자가 되는 길이 있다고 확신합니다. 오늘은 오십 대가 꼭 알아야 할 부자 되는 돈 습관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이건 단순한 절약이나 투자 방법이 아닙니다. 생각과 행동을 바꾸는 법입니다. 지금부터 차근차근 시작하면 십 년 후 당신의 자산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일. 자산을 소비 대신 캐시플로우로 본다. 첫 번째 습관은 돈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흐르게 하는 것으로 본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집이 있으니 괜찮다. 퇴직금이 들어오면 그걸로 버틴다. 하지만 그건 자산이 아니라 죽은 돈입니다. 부자가 되는 사람은 항상 캐시플로우를 봅니다. 매달 들어오는 돈이 얼마인지, 그 흐름이 몇 년이나 지속될 수 있는지 그걸 관리합니다. 지금 월급이 끊기면 당장 들어오는 현금이 얼마입니까? 임대소득, 배당, 이자, 콘텐츠 수익. 이런 현금 흐름이 없다면 당신의 자산은 점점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부자들은 자산이 아니라 돈이 매달 들어오는 구조를 먼저 만듭니다. 그리고 이런 구조는 지금부터 오 년 안에 만들 수 있습니다. 작은 월세 수익, 배당 이티에프에 천천히 투자하는 습관, 전자책이나 강의로 만드는 콘텐츠 수익. 처음엔 작지만 이 흐름이 삼 년만 지나면 당신은 절대 불안하지 않은 오십 대를 살게 됩니다. 이. 소비 전에 질문하는 습관. 두 번째 습관은 돈을 쓰기 전에 반드시 질문하는 습관입니다. 이 소비는 나를 더 부자로 만들 것인가? 이 지출은 진짜 나를 위한 것인가? 이 질문 하나로 지출의 삼십 퍼센트는 사라집니다. 오십 대는 누구보다 선택지가 많은 시기입니다. 자동차를 바꿀 수도 있고 리모델링을 할 수도 있고 자녀에게 큰 돈을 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선택이 당신을 부자로 만들지 못한다면 그건 일시적인 만족일 뿐입니다. 부자는 지출의 기준이 다릅니다. 남들이 어떻게 생각할지가 아니라 그 소비가 미래의 나를 도와주는가를 봅니다. 돈을 쓰기 전에 이건 자산이 될 수 있는가? 아니면 사라지는 가치인가? 단 오 초의 질문이 당신의 통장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삼. 소득은 멈춰도 배움은 멈추지 않는다. 세 번째 습관은 배움을 돈과 연결한다는 것입니다. 많은 오십 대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이제 배워도 늦었다. 변화가 너무 빠르다. 하지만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 배우면 가장 빠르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책 한 권 읽고 블로그에 글을 쓰기 시작한 오십육 세 여성은 삼 년 만에 전자책 수익과 유튜브 채널에서 월 백만 원 이상 벌고 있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내가 살아온 경험을 남들에게 도움이 되게 바꾸는 것. 그게 곧 부가 됩니다. 배움은 이제 자격증이 아니라 소득을 만드는 도구입니다. 매일 십 분씩 배우고 십 분씩 정리하고 십 분씩 실행해보세요. 일 년 뒤 지금은 상상하지 못한 새로운 수입원이 생길 수 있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오십 대에 부자가 되는 법, 그건 기적이나 운이 아닙니다. 지금의 선택, 지금의 습관이 당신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오늘 정리한 세 가지 기억하세요. 첫째, 돈은 보유가 아니라 흐름이다. 둘째, 소비 전 질문이 당신을 부자로 만든다. 셋째, 배움은 가장 강력한 수입 파이프라인이다. 지금 시작하면 늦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단 일 퍼센트라도 당신의 돈 습관을 바꿔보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퇴직 전에 반드시 만들어야 할 현금 흐름 세 가지를 알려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부의 습관 지금 시작합니다.